유다인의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드디어 역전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자, 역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왕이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하만에게 주었던 것을 모르드개에게 줍니다. 그리고 에스더는 자기가 맡은 하만의 집을 다시 모르드개에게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며칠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니요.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한 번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굉장한 역전이 시작이 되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만을 유다인의 대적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하만은 드디어 몰락을 하죠. 높은 지위와 자만심을 가진 자의 몰락, 권력을 통해 누군가를 무릎 꿇게 하려는 자의 몰락, 생명을 물건처럼 버리고 파멸시키는 자의 몰락, 이것을 여기서 발견합니다. 유다인의 대적이 몰락한다. 반대로 하만의 집을 에스더에게 주고 모르드개에게 인장반지를 주고 다시 에스더는 다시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맡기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뭐냐면 개인의 회복입니다. 모르드개, 에스더, 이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일들이 회복되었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개인의 구원이라고 하는 문제가 아주 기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부흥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이 뭐냐면 이 개인 구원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죽어서 천국에 간다. 이게 개인 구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신앙의 기초이고 이게 신앙의 기본입니다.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여기서 복음을 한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구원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그래서 내가 복을 받고 우리 가족이 복을 받고 우리 교회가 복을 받으면 그것으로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복음이 자꾸 어떻게 왜곡이 되냐면 이기적인 복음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이기적입니까? 나만 잘 되면 된다. 이게 복음입니까? 이게 한국 사회에서 한국 기독교를 오늘날 왜곡시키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복음이란 타자를 위한 복음입니다. 십자가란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 하나님이라는 신은 자기를 위한 신이 아니라 타자를 위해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신이다. 이게 기독교가 갖는 기본적인 십자가와 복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개인 구원에 자꾸 이기적인 것들을 끌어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질과 충돌을 하는 겁니다. 원래 기독교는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지극히 타자를 위한 겁니다. 근데 자꾸 나만을 위한 개인적인 복음이 되니까 이 본질이 두 개가 충돌을 해버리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저는 광주제일교회에 온 이후에 고민을 많이 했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광주 지역에는 어떤 복음이 있을까? 그 특성은 어떨까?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호남 지역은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들이 와서 복음을 전한 곳입니다. 저는 미국 남장로교 신학교를 두 개나 나왔습니다. 전 유니온 신학교를 나왔고 콜롬비아 신학교를 나왔습니다. 이 두 개의 신학교는 미국 과거 남장로교의 신학교들입니다. 남장로교 신학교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 개인 구원에 대한 것들이 북장로교보다 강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처음에 복음이 왔는데 남장로교 선교사들에 의해 복음이 왔으니 당연히 개인 구원이라는 것이 더 광주 지역에 뿌리 깊게 들어갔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진 신학, 우리에게 복음을 전한 신학을 가진 선교사들의 가진 신학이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감사한 건 뭐냐면 선교사들이 왔다는 겁니다. 선교사란 기본적으로 타자를 위한 삶을 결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멀리 미국에서, 호주에서, 타국에서 여기까지 온 거죠. 이게 선교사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그래서 이 땅에 뭐가 세웠냐? 수피아 여고가 생기고 광주 기독병원이 생기고, 이런 일들은 선교사들이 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감사해야 할 것은 복음이 신학적으로는 개인 구원이라는 게 굉장히 강한 신학이 들어왔지만 그것과 함께 동시에 선교사들이 들어왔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개가 절묘하게 이 지역에 자리하고 있다. 이것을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전통과 뿌리를 정말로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배유지 목사님, 이계풍 목사님, 서서평 선교사님, 셋 다 누굽니까? 선교사입니다. 다 선교사 출신입니다. 이건 타자를 위한 삶이 기본이 된다. 이게 뿌리입니다.
그 이후에 최흥조 목사님, 서서평 선교사님, 이런 분들은 사회와 소외된 이웃에게 관심이 있는 분들, 그분들이 우리의 뿌리다. 이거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남궁영 목사님, 이런 분들은요, 신학자입니다. 최초의 평양신학교의 한국인 교수가 누구냐면 남궁혁 박사입니다. 그러니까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뿌리에 있다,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선교사들, 사회의 구원, 그리고 신학적 문제, 이게 우리가 갖는 뿌리다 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그래서 우리 교회만을 위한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의 개인 구원과 이기적인 신앙에 멈추면 안 되는 교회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만을 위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나의 가족만을 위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소외된 이웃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의 신앙의 넓이를 추구해야 되는 교회가 우리 교회다. 대단히 이타적이고 대단히 선교적 지향을 가진 교회가 우리 교회다. 이것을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나 자신과 개인의 구원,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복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타자를 위한 신앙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며 우리 모두가 그러한 교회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광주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에스더나 모르드개가 원했던 건 내 생명 하나 구하는 거 아닙니다. 왜 금식했습니까? 나 하나 살자고요? 아닙니다. 내 사랑하는 백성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위험을 감수하는 겁니다. 결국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거죠. 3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 말씀하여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자, 에스더가 또 위험을 감수하고 왕 앞에 또 나갑니다. 왕이 또 귤을 내밀었죠. 그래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그 일이 있고 용기를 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하나님, 악한 꾀를 제거해 주십시오. 이거죠. 제거한다, 넘어가다, 치우다, 벗어나다, 그런 말입니다. 악한 꾀에서 벗어나게 그걸 제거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울었습니다. 소리 지르다, 눈물을 흘리다, 비탄에 빠지다, 그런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걸 위해 에스더가 또 울며 왕 앞에 또다시 나아갑니다. 저는 여기서 어떤 걸 자꾸 보냐면, 애굽에 있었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비명을 질러고 소리를 질렀던 일을 자꾸 생각합니다. 그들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 비명을 지르듯 에스더가 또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의 백성을 위해서 그 일을 에스더가 한다, 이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방법 하나를 제안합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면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자, 에스더가 요청한 이거죠. 하만이 쓴 조서의 철회 이겁니다. 자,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에스더의 신앙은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하는 것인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의 상황이 뭐냐면 디아스포라입니다. 하나 나라를 잃고 바벨론에 끌려왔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흩어져 있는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요, 페르시아 사람은 유다인이 누군지 잘 모릅니다. 아니, 저 멀리에서 이름도 없는 사람이 끌려온 겁니다. 포로죠. 그런데 누군지 어떻게 합니까? 제국에서 보면 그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흩어져 살아갑니다. 살든 죽든 뭐 그리 대수냐? 그 정도 사람들 죽는 게 제국으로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근데 에스더는 자기 백성입니다. 그래서 구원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하만이 쓴 조서를 철회해 주십시오. 이걸 요청하게 되는 겁니다. 8절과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라 하니라. 여러분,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킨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자, 새로운 조서가 꾸며집니다. 어떻게 해라? 네 뜻대로 써. 네 뜻대로 써라. 굉장한 얘기죠. 그리고 왕의 반지로 찍어라. 그리고 새로운 조서를 만들어라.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하만이 만든 유다인을 살해하고 학살하고 유다인을 멸망시키는 것에 맞서 새로운 조서를 써내려갑니다. 조서는 이렇게 구성됩니다. 첫째, 아달월 13일에 행정력으로는 9월, 종교력으로는 3월, 오늘날로 말하면 5월과 6월쯤 되는 날짜를 정합니다. 둘째, 왕의 서기관이 소집이 됩니다. 셋째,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써집니다. 넷째, 127도의 전부 다 방백과 관원에게 페르시아 전국에 전해집니다. 다섯 번째, 각 민족의 언어와 방언대로. 여섯 번째, 왕의 명의와 왕의 인장을 찍어라.
이것이 하만의 조서와 모르드개의 조서 사이에 70일간의 차이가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이 이걸 전하게 되는데 127도에 전하니까 빨리 전해야 되죠. 페르시아는 보통 전국으로 전하는데 111일 정도가 걸렸답니다. 약 4달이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준마를 타고 움직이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내용이 뭐냐면 11절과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수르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제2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자, 내용이 이겁니다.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스스로 생명을 보호해라. 너희를 죽이는 자로부터 스스로 생명을 보호해라. 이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그들을 진멸하고 그 다음에 그들의 재산을 탈취해라. 너희를 죽이는 자를 어떻게 해라? 정당방위입니다. 죽이려는 자를 자기를 보호해서 정당방위를 해라, 이겁니다. 자, 하만의 조서와 지금 새로 나온 조서를 비교해보면 그걸 쉽게 이해합니다. 하만의 조서는 이겁니다. 모든 유다인, 노인과 젊은이, 작은 어린아이와 여인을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재산을 탈취해라. 그럼 모르드개가 쓴 조서는 생명을 지키는 자위권, 공격하려 오는 자의 자식과 아내, 그리고 재산을 탈취해라. 뭐가 보이십니까? 구약의 율법이 보이죠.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이걸 동해보복법 이렇게 말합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여러분, 이건요 사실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누가 갑자기 잘 모르는데 갑자기 나한테 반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반말을 쉽게 없앨 수 있습니까? 똑같이 반말하는 겁니다. 그럼 당황하겠죠. 여러분, 누군가 갑자기 자기를 무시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무시합니다. 그러면 가장 쉽습니다. 아마 그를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일 겁니다. 이게 동해보복법입니다. 그런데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이상의 보복을 하지 말아라, 이런 거거든요. 그 이상의 보복, 무제한의 보복, 이걸 허용하지 않는다. 이게 뭐냐면 동해보복법입니다. 자, 에스더가 지금 한 건 바로 그겁니다. 똑같이 대해준다. 이게 구약의 율법의 내용입니다.
솔직히 에스더가 정말 어려운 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폭력과 학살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할 건가? 사실 에스더 읽으면서 제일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런 겁니다. 자, 주님은 산상보훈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혀 다른 법을 설명합니다. 마태복음 5장 39절과 40절이 이렇게 말하거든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자, 예수님의 법은 전혀 달랐습니다. 뭘까? 오른뺨을 치면 똑같이 오른뺨 쳐. 이게 구약의 법인데 예수님은 오른뺨 치면 왼뺨을 돌려대. 이게 주님의 법이란 말입니다. 자, 마태복음 26장 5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칼이 칼을 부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얘기는 이런 겁니다. 하만의 칼이 오는데 너희가 똑같이 유대인의 칼로 막아내는 거죠. 그런데 이걸 어떻게 끊어낼 것인가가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비폭력이라는 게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간디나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보여준 비폭력, 3.1운동에 보여준 비폭력 운동. 근데 여기에는 굉장한 희생이 따르게 됩니다. 그 희생을 감수할 것이냐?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일을 감수할 것이냐? 이 질문이 여기에 떠오르는 겁니다. 저는 에스더는 구약이 보여주는 한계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더는 결국 유다인이 사람을 죽입니다. 수산성에서만 얼마가 죽냐면 500명을 죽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하루 더 연장 300명을 또 죽입니다. 정말 에스더가 이슈타르 같습니다. 전쟁의 여신의 이름을 가진 것처럼 사람들이 죽여나갑니다. 전국에 얼마가 죽냐? 7만 5천 명이 죽음을 당합니다. 자, 이러한 일이 여기에 벌어집니다. 그런데 하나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재산 문제입니다. 원래 법은 이거죠. 재산을 탈취해라. 11절의 조서의 내용은 이겁니다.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재산을 탈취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유다 사람들이 재산을 탈취하지 않습니다. 에스더 9장 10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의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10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9장 16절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자, 그럼 뭔가 사람을 죽였다? 그런데 그들의 재산은 탐내지 않았다.
그들은 탐욕 때문에 누구를 죽인 게 아니다. 뭘 얻기 위해 그들을 죽인 게 아니다. 이게 하만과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생각해보면 디아스포라로 살아간다는 거, 제국에서 흩어진 백성으로, 이름도 없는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건 누군가의 폭력에 늘 노출된 삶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보호해야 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에스더에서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은 폭력을 끊어야죠. 어떻게 비폭력으로 갈 것인가? 폭력의 고리를 끊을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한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모르드개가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15절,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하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야, 이 위치는요, 정말 요셉이라는 사람을 확 떠오르게 합니다. 드디어 모르드개가 왕복을 입고 딱 나오는 겁니다. 야, 이렇게 훌륭한 일들이 나타난다. 요셉이 총리가 되는 것 같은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 유다인들이 즐거움과 기쁨을 얻었습니다. 이 내용부터가 뭐냐면 절망이 희망이 되고, 눈물이 기쁨이 되고, 낮은 자가 높은 자가 되고, 죽게 된 사람들이 원수를 갚게 되는 승리의 소식, 역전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문구입니다. 그래서 16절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그 다음 17절 이렇게 말합니다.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그들이 영광을 얻는 정도가 아닙니다. 옛날에는 유다인들 이름도 없었어. 저 흩어진 디아스포라들, 그런 사람들에 대하여 이제 사람들이 그들을 멸시하거나 공격하는 자가 사라졌다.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유다화되기 시작했고 유다 사람들을 존중히 여기기 시작했다. 그리고 진짜 어떤 사람들은 유다인이 되기 시작했고 토라를 배우기 시작했고 히브리어를 배우기 시작했다. 이게 놀라운 역전입니다. 이름도 모르는 사람들, 어디서부터 왔는지도 모르는 사람들, 저 미약한 사람들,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니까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되었다. 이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사실 저는 이번 주에 영화 한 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영화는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아마 굉장히 오래된 영화이죠. 여러분, 이건 폴란드의 실화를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유대인 학살이 일어났던 바로 그때, 흩어졌던 디아스포라들이 생명을 잃어가는 그때 쉰들러라는 사람이 폴란드에 있었습니다. 그는 별로 좋지 않은 사람이죠. 나치와 친해지고 거래합니다. 그리고 유다인들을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공장을 세워서 그들을 노동자로 갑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6년 정도 흐르면서 폴란드에서 유다인들을 이제 전쟁이 끝나가면서 아우슈비츠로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전부 다 사람들을 죽여서 다 불태우기 시작을 합니다. 쉰들러는 이렇게 명분을 세웁니다. 난 공장을 좀 옮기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 노동자들을 데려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제안을 하면서 실제로 돈을 주고 한 명 한 명 빼내기 시작합니다. 몇 명 빼냈냐? 1100명. 1100명의 유대인들을 빼냅니다. 그 명단을 작성한 이자크 슈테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명단은 의심할 것 없이 좋네요. 이 명단은 생명부입니다. 가장자리의 여백이 죽음의 폭풍을 막아주는 방패예요. 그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불러 그들을 구원해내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기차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쉰들러의 고향인 체코슬로바키아의 브린리치라는 곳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여자들이 탄 기차가 잘못된 방향으로 갔습니다. 아우슈비츠라는 곳으로 그 기차가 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모두 죽일 위기에 또다시 놓였습니다. 근데 쉰들러가 가서 또 찾아냅니다. 데리고 옵니다. 그때 독일군과 또다시 거래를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독일군이 너무 이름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내가 수백 명의 유대인을 당신에게 노동자로 줄 수 있습니다. 꼭 그 사람들이 필요합니까? 쉰들러는 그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이름을 그들에게 리스트를 주게 됩니다. 그렇게 그들을 데리고 오게 됩니다. 결국 전쟁이 끝나고 독일군은 연합군에 항복을 합니다. 6년간의 학살이 끝나고 생존자로 남습니다. 그렇게 남은 자들이 폴란드 전체에 유대인이 단 4,000명 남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후예 중에 쉰들러가 구한 사람의 후예는 6,000명이 살아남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구한 사람이 한 나라가 구한 사람보다 훨씬 더 많았다. 그 이야기가 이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영화이고 실화입니다. 저는 에스더가 구원의 이야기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학살의 현장, 모든 유다인이 죽을 것 같은 현장입니다. 여러분, 여기는요, 제국입니다. 여기는 자기 나라로 돌아가지도 못했던 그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 학살의 현장에서 살아남은 자들의 이야기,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떻게요? 죽지 않고 살아서. 아우슈비츠의 수용소에 많은 벽에 이런 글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가스실로 가는데, 아우슈비츠에서 불타고 있는데, 우리의 몸이 비누로 만들어지는 동안 하나님 왜 침묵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다른 것도 아니고 생명만 구해 주실 순 없는 겁니까? 하나님, 재산도 재물도 사회적 지위도 다 필요 없습니다. 주님, 생명만 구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죽지만 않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쩌면 이 제국을 살아갔던 디아스포라였던 유다인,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아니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쩌면 이 땅을 살아갑니다. 세상을 살아가고요, 제국에서 살아갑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건 너무나 고된 일입니다. 매일 하늘을 보고 살긴 하지만 너무나 힘든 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지만 너무나 피곤합니다. 고단하고 피곤하고 절망적이고 아프고 좌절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이렇게 말할지 모릅니다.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죽지만 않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살아서 그 희망의 불씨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언젠가 주님이 다시 우리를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다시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십시오. 그날을 꿈꾸며 그 희망을 붙들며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그것이 우리의 삶은 아니겠습니까?
오늘의 우리의 희망은 하나님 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이 땅을 살아가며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의 부름입니다. 이것이 유다인의 삶이었고 이것이 디아스포라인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저는 시편 118편 17절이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만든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그 찬양이 뭐냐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리라. 이게 그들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너무나 고단하십니까? 너무나 피곤하십니까? 우리의 생명이 위협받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죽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고, 우리가 반드시 살아서, 우리가 반드시 부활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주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 땅에 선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